지난 2일로 제가 기억이 되네요. 목이 아프고 또 한기가 드는 거예요. 몸살기도 있고 그래서 혹시나 그래서 인근 병원을 찾았습니다. 코로나 신속 항원 검사를 했죠. 그리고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지금까지 잘 버텨왔는데 처음으로 저도 코로나 확진자가 된 것입니다. 그런데 왜 목이 아프고 기침도 나고 한기도 들고 몸살기도 있었을까요? 몸에 코로나 바이러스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그렇죠. 다른 질병도 다 마찬가지 아닙니까? 어떤 병원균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따르는 증세들이 나타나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사랑에 대해서 사도 요한이 이야기를 하면서 아주 독특하게 우리에게 설명을 줍니다. 육신의 눈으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예수 믿는 자들의 속에 거하는데 그 거한다는 사실을 어떻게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알 수가 있는가? 하나님이 그 속에 거하는 자에게 나타나는 현상이 무엇인가? 이걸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뭐예요? 서로 사랑하는 거예요. 그러니 예수 믿는 자의 사랑은 단순히 감정적인 조건적인 사랑이 아닙니다. 사랑의 대상이 누구인가를 따지거나 문제 삼지 않아요. 만약에 감정적인 사랑으로 하려면 원수는 죽을 때까지 사랑할 수가 없죠. 용서할 수가 없죠. 다만 우리 안에 누가 거하시는가? 바로 사랑이신 하나님께서 거하시기 때문에 그것을 알고 그 사랑을 경험할 때 우리가 서로 사랑한다. 그러니까 우리의 사랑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거하는 조건이나 근거가 되는 것이 아니라 증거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시면 우리는 계속해서 우리 자신의 욕심만을 위해서, 나 자신의 안녕과 행복, 유익만을 위해서 살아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렇게 계속 살아진다면 그 안에 하나님이 거하시지 않는 거예요. 사실은 예수 믿지 않는 거예요. 아무리 열심히 있고 교회를 오래 다녀도 그렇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함을 우리가 정말 믿는다면 사랑 밖에서 지속적으로 그렇게 살 수는 없다는 거예요. 항상 사람만 가지고 살아가지 않는 것, 그거 우리 현실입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미워할 때가 있죠. 그렇지만 지속적으로 전혀 거리낌 없이 그렇게 자신의 욕심을 따라서는 살 수 없다는 겁니다. 이유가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사랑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확실하게 증명해 주셨습니다. 확정이라는 말을 쓰죠. 그런데 이제는요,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이런 것인가, 이런 것이다. 그 사랑을 전하도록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시고 불러주신 거예요. 예수님을 통해서 보여주셨던 하나님의 사랑이 이제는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드러내지도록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세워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평생 우리가 어디서 무엇을 하든, 직업이 무엇이고 수입이 얼마나 되든, 건강이 조금 낫고 그렇지 못하든, 연세가 어떻게 되었든 우리 할 일은요, 할 수 있는 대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통해서 드러나도록 사랑의 열매를 맺고 사는 거예요. 일상생활을 통해서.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미 갈라디아서 5장 6절에서 이렇게 고백하지 않았습니까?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 우리의 믿음이 고장이 나지 않고 미신적이지 않는 것은 사랑이 작동할 때예요. 우리의 믿음이 사랑으로 드러날 때예요. 사랑의 행함으로 이어질 때예요. 좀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몇 가지 좀 더 깊이 살펴볼 부분들이 있습니다. 제가 작은 주제들을 삼았는데요. 첫 번째는 성령의 확신입니다. 내 안에 하나님이 거하신다. 이걸 날마다 되새겨야 되는 거예요. 그러지 않고 우리 힘으로 버티려면요, 늘 불안하고 두렵고요. 그래서 우리의 인생이 늘 갈등 가운데 휩싸일 수밖에 없습니다. 사랑 제대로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비난과 비판은 뭐 자연적으로 나올 수 있겠습니다만은 사랑은 저절로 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 확신 가운데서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성령의 확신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내 안에 누가 거하고 있는가, 누가 살고 계신가, 이게 참으로 중요하다는 것이에요. 12절 13절을 봅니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하나님은 우리의 육신으로 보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고 무슨 영화 속에나 등장하는 유령처럼 막 구름 흘러가듯이 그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은 인격적이세요. 생각하시고 감정도 있으시고요, 의지적으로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다만 우리의 사고 밖에서, 우리의 이성 밖에서도 여전히 살아계시고 움직이시는 하나님이시기에 우리가 하나님을 다 제대로 알 수는 없는 것 사실입니다. 아무튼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더 풍성해진다, 그런 뜻이에요. 그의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이제 성령을 주셔서 우리가 그 안에 거하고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아느니라. 그렇습니다. 우리 인간은 단순히 이 육신의 몸뚱어리만 가진 존재가 아니에요. 영적인 존재예요. 그래서 영이신 성령께서, 거룩한 영이신, 진리의 영이신, 하나님의 영이신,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의 영을 건드리고 깨어나게 하면, 아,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는구나 알게 된다는 거예요.
이것은 육신적으로 되어지는 것이 결코 아닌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하나님을 눈으로 보게 되면 내가 믿겠다, 이건 허황된 말입니다. 사실은 보는 순간 바로 죽죠. 죄악된 인간이 온전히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설 수도 없고 볼 수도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 아예 자신을 보여주시지 않죠. 우리가 죽으니까요. 그건 예외로 하더라도요. 아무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람들은 하나님이 속에 거하는 자들, 바로 예수 믿는 자들의 사랑을 통해서 감지하게 하신단 말이죠. 아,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 저 사람의 삶을 보니까 그렇구나. 사도 바울이 이처럼 하나님을 아는 지식, 하나님의 거함에 대한 확신과 사랑을 연결시키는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 이 편지를 받는 에베소교회 성도들에게 거짓 교사들이 들어와서 거짓 가르침을 퍼뜨리기 시작했습니다. 무슨 가르침인가 하면 소위 자기들은 영적 엘리트들이라는 거예요. 신비하게 우리는 하나님을 안다, 하나님을 체험했다. 그런데 삶을 보니까 전혀 사랑이 나타나지 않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들의 가르침의 핵심 가운데 하나가 육신은 악하고 더러운 것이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실 리가 없다. 그게 나중에 가현설 뭐 이쪽으로 이단으로 또 연결이 되죠. 초기 영지주의적인 뭐 가르침 다 잊어버려도 괜찮아요. 너무 영만 강조하는데 보니까 사랑이 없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사랑하고, 아니 실제로 사랑은요 구체적이에요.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자. 이미 우리 3장에서 보았습니다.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나타나는 거예요. 바로 이런 상황 가운데서 사랑 없는 것을 굉장히 지금 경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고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우리도 사랑하면서 살아야 되겠다 계속 깨우쳐 주시는 분이 누구시라고요? 성령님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성령께서 하나님이 내 안에 거한다는 사실을 확신하게 되면 이 세상의 것이 필요 없다, 혹은 현실을 도피하고 수도원 같은 데 들어가서 신앙생활 잘 하자, 이런 식이 아닙니다만은 지나치게 세상에 집착하지는 않게 돼요. 성령의 확신이 없으면, 하나님이 내 안에 거하시는 확신이 없으면 자꾸 다른 것을 붙들려고 해요. 이 세상이 전부인 것처럼 여기게 된다는 것이죠. 눈에 보이는 것들에만 집착을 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모든 것을 다 가졌기 때문에 이제 세상에 있는 것들을, 눈에 보이는 것들을 집착하지 맙시다. 제가 그렇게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에요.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모든 것을 이제는 상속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세상에 집착하는 것이 오히려 우리에게는 불편해져야 돼요. 그게 부끄러움을 느끼게 만들어야 된다, 그런 뜻입니다. 그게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에요. 특별히 이 거한다는 말은 너무 물리적으로 이해를 해서는 안 될 겁니다. 우리 마음 어디 한 구석에 하나님이 거처를 삼으시고 들어와 계시다, 이런 뜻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영이세요. 어디나 다 계세요. 무소부재라는 말 쓰지 않아요? 여기 거함은 어떤 공간적인 의미보다는 관계적인 의미, 연합이라는 말을 그래서 들으셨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저와 여러분 예수 믿으면요, 하나님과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관계에 들어갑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생명이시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영생을 누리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생명이시니까 그분이 우리와 함께하고 관계를 계속 맺기 때문에 우리가 덩달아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되는 겁니다. 바로 그러한 확신이 있을 때 두려움이 물러가는 것이죠. 그러한 확신이 있을 때 불안을 떨쳐버리고 염려, 근심에 빠져서 자꾸만 시간을 허비하는 일을 우리는 멈추게 되는 겁니다. 좀 이렇게 예를 들어보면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이태원 참사, 정말 참 아픈 일 우리는 겪었습니다. 당시에 중상을 입고 뇌사 판정을 받았던 한 젊은이가 있습니다. 국군 장병이에요. 근데 결국 지난 11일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런데 이 청년은 평소에 자신의 장기를 기증하고자 하는 마음을 늘 표했습니다. 그 뜻을 기려서 그의 부모가 아들의 장기를 기증을 하고 그 청년은 짧은 목숨을 이제는 잃게 되는 것이죠. 세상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한 관계자의 말에 따르면 그의 장기로 최대 9명에게 새 생명을 나눠줄 수 있을 것이라고 해요. 짧은 그 청년의 인생은 끝났지만 생명의 씨가 다른 사람의 몸속에서 움틀게 되죠. 생명이 이어지게 되는 겁니다. 죽음으로 가득 찬 멸망 가운데 있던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오셔서 그 생명을 누리게 하신, 이것보다 더 큰 은혜가 어디 있고 더 큰 사랑이 없습니다. 어디 있어요? 냉혹한 참사 이야기 가운데서도 이런 훈훈한 이야기가 들려오기에 그나마 저희들이 버티면서 사는 것이죠. 함께 하는 것보다 더 큰 사랑이 없죠. 인생의 위기, 정말 어두운 시기에 나와 함께하는 사람 참 고맙지 않아요? 그런데 평생, 아니 영원토록 떠나지 아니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확신하며 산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가 말이죠. 이것만으로도 우리는 충분히 감사할 수가 있는 것이죠. 사도 바울 그 누구보다도 많은 아픔과 고통 가운데 사도의 길을 걸었습니다. 그런 가운데 그도 낙심거리가 굉장히 많았을 거예요. 그런데 그의 고백을 한번 들어보십시오. 고린도후서 4장 16절부터 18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낙심할 만한 것이 없다는 뜻이 아니에요. 낙심거리가 분명히 있어요. 우리의 그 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 이게 속사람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새롭게 지음받은 거듭난 사람이에요. 그 사람은 우리 눈에 보이는 바로 이 그 사람이에요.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 가벼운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무거운 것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영원한 것에 비하면 우리 60년, 70년, 80년 인생 한 점과 같은 거예요. 자, 그렇다면 진정 우리가 두려워할 것은 죽음 자체가 아니에요. 이미 영원한 생명을 우리는 누리면서 인생을 시작했거든요. 정말 두려워할 것이 무엇입니까? 어떻게 살다가 죽을 것인가에 대한 분명한 의식 없이 시간만 계속 보내는 거예요. 그건 장수의 복도 아니에요. 참 허망한 거죠. 얼마를 살더라도 제대로 살다가 하나님 앞에 서는 것, 어떻게 살다가 가는 것이 좋을까? 그래서 오늘 사도는 계속해서 사랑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두 번째로 예수님께서 왜 이 땅에 오셨는가? 세상의 구주로 오신 그분의 사랑을 날마다 되새겨야 합니다. 그 사랑으로 채움받아야 돼요. 딴 것 덜 채우더라도, 딴 것 조금 더 우리가 경험하더라도 예수님의 사랑만큼은 날마다 채우고 또 되새기고 기억하고 사모하고 갈망하고 그 사랑으로 가득 채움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14절 15절입니다. 아버지가 아들을 세상의 구주로 보내신 것을 우리가 보았고 또 증언하노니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의 안에 거하시고 그도 하나님 안에 거하느니라. 여기 보내심은 9절과 10절에 이어서 바로 하나님의 은혜의 행임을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죄지은 저와 여러분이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으니 하나님께서는 그의 아들을 보내셔서 우리와의 관계를 시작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게 아들은 하나님과 마찬가지로 동일하게 신적인 권위와 권능을 가진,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을 강조하는 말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특별한 사명을 띠고 이 땅에 오신 자, 그럴 때 아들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하나님의 아들, 바로 세상의 구주로 오신 것이죠. 바로 이 사실을 알아야, 왜 그분이 이 땅에 오셨는가를 알아야 이제부터 우리가 왜 살아야 하는지, 그리고 남은 때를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더 제대로 알게 되는 겁니다. 단순한 많은 지식, 엄청난 양의 정보를 가지고 있다고 제대로 사는가, 책 몇 권 읽었다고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왜 오셨는가, 그리고 그분이 지금 내 인생에 어떤 분이신가, 정말 구주시고 나의 인생의 왕이신가, 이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마음속 깊이 우리가 새길 수 있어야 합니다.
왜 소망이 이 세상에 없을까요? 지금 세상 엉망이죠. 세상이 엉망이에요. 무질서예요. 정말 창세기의 표현을 빌리면 가시와 엉겅퀴로 뒤얽혀 있어요. 정말 앞으로 어떻게 될지 너무나도 처참하고 비참하고 괴롭고 아프고 형편 없어요. 그런데 애당초 세상이 그런 곳이었을까요? 이제 우리가 세상의 구주로 예수님이 오셨다 이 말을 진정으로 믿는다면 세상이 왜 이럴까? 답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저는 답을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답을 가지셔야 합니다. 나 때문에. 내가 시원치 않게 사랑의 열매를 맺어서 정말 사랑하는 마음, 한 영혼 영혼 잃어버린 영혼에 대한 힘없고 약하고 가난한 그 이웃을 향한 나의 굳어진 마음, 이게 문제구나. 세상 스스로는 헤어날 힘이 없는 거예요. 조금 더 이해를 돕도록 제가 한 인물을 소개를 하겠습니다. 아주 세계적으로 유명한 테니스 대회죠. 영국의 윔블던 대회가 있습니다. 올해 이 테니스 대회에서 준우승을 한 호주의 닉 키리오스라는 선수예요. 아주 유명한 선수인데 무엇으로 유명한가 하면 기행으로, 기이한 행동으로 유명한 선수입니다. 콜트의 악동으로 불릴 정도예요. 상대 선수나 심판, 심지어 관중과도 수시로 충돌을 합니다. 심판에게 격렬한 항의를 하고요, 라켓을 내리치고 부수고요, 침을 뱉고 그러기도 해요. 그래서 이분이 2013년도에 테니스 프로 선수가 되었는데 지금 10년이 못 됐죠. 지금까지 그렇게 여러 가지 문제로 말미암아 벌금만 11억 원을 물었습니다. 벌금만 11억 원요. 저 개인적으로 이 선수 잘 몰라요. 제가 감정이 있는 것도 아니에요. 혹은 뭐 이분을 제가 비하하려고 난데없이 참 낯선 한국 땅 설교 시간에 소개하고 그게 아니에요. 이분이 그런 습관이 있기 때문에 대회 장소가 옮겨져도 심판이 누구더라도, 그죠? 상대 선수가 누구더라도, 물론 그들에게도 문제가 전혀 없다 그런 뜻은 아니에요. 이렇게 자주 부딪히는 거예요. 근데 이 선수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 자신이 그렇게 살았던 인생이고 지금도 부분적으로 그렇게 살고 있는지 몰라요. 나만을 위해서요. 나만 괜찮으면 괜찮고 말이죠. 나만 행복하면 괜찮아요. 기껏 우리 자녀손들 이 정도에서 멈춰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아직 살아있는 것은 사랑의 열매를 더 맺기 위함이에요.
예수님께서 그래서 우리에게 구주로 오신 거예요. 이 세상은 소망이 없는 거예요. 사랑 어디서 찾을 수 있겠어요? 여의도 가면 사랑이 넘쳐나나요? 서초동 법조계 그 근처 가면 사랑이 넘쳐나나요? 어디예요? 우크라이나요? 이란요? 어디예요? 미국요? 어디예요? 오직 우리 안에 계신 살아계신 하나님, 사랑이신 그 하나님, 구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사랑으로 살아내게 만들어서 우리가 사랑으로 살 때에 조금 조금씩 이 세상이 밝아지고 맑아지는 것 아니겠어요? 세상이 왜 이 모양입니까? 바로 저 때문입니다. 제가 기도가 부족했습니다. 제가 사랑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남의 일처럼 생각했습니다. 비판과 비난에는 빨랐지만 실제로 자그마한 그 한 행동도 저는 제대로 실행에 옮기지를 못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삶의 환경이 만들어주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닉 키리오스 선수를 소개한 이유도 그것입니다. 본인이 본인을 잘 주체하지 못하면 어디 가서나 싸울 수 있는 거예요. 침을 뱉을 수 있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저와 여러분 어느 때보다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오심, 세상의 구주로 오심, 세상은 지금 더 많은 돈과 더 안락한 어떤 환경과 이것 이전에 가장 필요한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분이 오셔서 이제 우리를 정말 새롭게 변화시켜주고 사랑의 사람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사랑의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면서 이 세상은 조금씩 변하게 돼 있죠. 참 이 사람은 덕망이 있는 사람입니다. 존경받던 인물입니다. 참 괜찮은 사람이에요. 바리새인이고 그러니까 경건했죠. 열심히 있는 사람이에요. 율법 선생입니다. 박식한 사람입니다. 니고데모예요. 그 니고데모를 향해서 그 면전에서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너라도, 니고데모 너라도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자가 없다. 너라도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런 신분, 여러 가지 가지고 있는 인간적인 조건, 자격 가지고는 안 된다는 거죠. 또 반대되는 인물 한번 보십시다. 아마 내세울 것이 없는 인물이었을 거예요. 아주 험한 삶을 살다가 결국은 예수님 옆에서 십자가에 못 박힌 한 행악자입니다. 뭐 내놓을 것이 있겠어요? 비참하게 발가벗고 십자가에 못 박혀서 조롱받으면서 죽어가던 그에게 마지막 그가 깨닫고 예수님께 구원을 요청합니다. 그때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함께 있으리라. 누가 이끌어 주었어요? 누가 이끌어 주었어요? 예수님께서 함께 있겠다고 구원을 선포한 거예요. 우리의 행위 별것 아니에요. 우리의 지식 먼지 같은 거예요.
제가 염세주의자고 그런 게 아니에요. 우리는 구주가 필요하다니까요. 우리를 새롭게 만들어주고요, 더 풍성한 자리로 나아가게 만들고요, 사람답게 만들고요, 세상을 그래도 살만한 곳으로 만들어줄 수 있는 구주가 필요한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한 거예요. 우리 힘으로 무엇을 해내겠다고요? 우리의 논리로, 이성으로, 합리적인 생각으로 무엇을 해내겠다고요? 어딜 가도 마찬가지예요. 세상은 소망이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피만이 우리의 죄를 씻어내고 하나님 앞에 의롭게 세워줄 수가 있는 겁니다. 히브리서 9장 22절 잘 아시는 말씀이에요. 율법을 따라 그의 모든 물건이 피로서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그분의 피 흘림이 있었기에, 그 사랑이 있었기에 오늘 우리가 사랑하면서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은혜가 계명보다 늘 앞서는 것이에요. 은혜와 사랑이 우리의 순종과 헌신보다 앞서는 겁니다. 요한일서 4장 19절 큰 소리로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십시다. 다 같이 읽습니다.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뭐가 먼저예요? 우리의 사랑이 먼저예요? 아니요, 그분의 사랑이 먼저예요. 그분의 사랑이 있었기에 우리가 제대로 사랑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아무리 어렵고 힘든 일을 겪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사랑만큼은 의심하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 되셔야 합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할 수 있는 대로 깊이 경험하고 이제 마지막 세 번째로 사랑의 열매를 풍성히 맺어야 합니다. 남아서 이제 우리가 할 일, 죽을 때까지 할 일이 무엇인가? 더 많은 것을 움켜쥐고 가져갈 수도 없는 것 아니겠어요? 조금 더 높이 올라가려고 온갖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사람 속이고 약한 자들 억누르면서 그렇게 살 것이 아닙니다. 있는 자리에서 이미 주어진 것으로 또 앞으로 주어질 것으로 사랑의 열매를 맺으며 한 발 한 발 믿음의 순례자의 길을 가야 합니다. 16절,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시니라. 12절에서 이미 살펴본 것처럼 성도의 삶은 이 땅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히 이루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보여주셨던 그 사랑을 이제는 우리의 삶을 통해서 이 세상에 보이고 드러내고 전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사랑으로 드러나는 믿음이죠. 개인적으로 뿐만 아니고 공동체, 믿음의 공동체, 교회적으로도 그렇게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그 어떤 사역이나 프로그램 그리고 비전보다 필요한 것이 먼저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겁니다. 서로 사랑하기 위해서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뜨거운 피 묻은 사랑이 먼저 우리에게 부음받아야 합니다. 그것이 온전히 하나님의 사랑을 이루는 것이고 세상을 우리가 있는 한 모퉁이에서 변화시키는 유일한 길임을 알고 다시 한번 사랑의 사람으로 우뚝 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